최근 슈카월드 논란, 일베 논란 솔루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거 자료 조사한 직원 잘라라. 그 직원은 일베 스파이거나 아니면 존나 무능해서 그런 이상한 자료 파와가지고 자료 만드는 놈이고, 놔두면 계속 반복할 겁니다. 무조건 자르시고 법적인 손해배상까지도 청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중립이라고 자꾸 까이잖아요. 이게 할 말을 잘 못하고 몸을 사려서 발생되는 일인데, 차라리 말을 속 시원하게 하고 컨텐츠도 뽑고 돈도 벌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 좌카월드, 우카월드 이렇게 또 채널 하나 만드셔가지고 이 좌카월드에는 또 좌파들이 좋아할 얘기들이 있으면 하시고, 우카월드에는 또 좌파들이 우파들이 이렇게 좋아할 만한 얘기를 하시고, 그러면 돈도 벌고, 이렇게 만약에 누군가 욕을 하면 난 좌카월드 우카월드 다 하는 찐 중도다 이렇게 해명하시면 됩니다. 제가 슈카월드를 그 채널 만들기 전부터 식빵님 방송에서 이렇게 출연하실 때부터 제가 쭉 봐왔는데요. 슈카월드님은 사람이 저는 좋은 분이라고 생각하고, 이런 이상한 일에 억가에 또 휘말리지 마시고 개선할 부분 개선하셔가지고 앞으로 좋은 방송 부탁드리고, 그리고 최근에 머스크, 트럼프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, 좀 속 시원하게 국내 얘기들도 민감한 얘기들도 좀 말씀해 주시고, 좌카월드, 우카월드 만들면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경제 관련된 것도 좀 더 풍성하게 회사의 내용이라든지 산업에 대한 거라든지 좀 더 비중을 좀 늘렸으면 좋겠어요. 네, 이상입니다.
저렇게 따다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? 이게 온 언론에 다 나왔어요. 누가 한 명 병신 만들었지 이거. 이게 말이 돼요? 계엄 창선 뉘앙스래. 계엄 창선. 어제 1시간 내내 저거 비판했는데 아니 이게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?